안녕하세요, 로드카입니다. 이번 작업은 티볼리 차량이에요. 티볼리 차량인데 사연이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. 아, 일단 실내에서 냄새가 좀 나요. 어, 이유가 그 차주님께서 좀 안 좋은 선택을 하셔서 여기다가 그 안 좋게 그 탄을 예, 피우셔서 음, 안 좋은 선택을 하려고 하셨던 그런 차량이에요. 근데 새 삶을 다시 살기 위해서 다행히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지진 않았고요. 다시 열심히 살아보시려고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예, 지금 실내 안에서 냄새가 좀 굉장히 심하게 나요. 아주 많이 심하게 납니다. 저도 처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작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, 일단 천정하고 필라 그리고 썬루프도 작업이 돼야 될 거예요. 직물 소재라서 음, 냄새를 많이 먹고 있을 겁니다. 이 차량은 충분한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내부 환기를 좀 많이 시키고 실내 탈취, 그리고 어느 정도 바닥 세척을 통해서 네, 이런 부분을 좀 없애야 될 것 같아요. 바닥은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모노륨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. 색상은 진회색 컬러로 하기로 하셨습니다. 천정은 이제 블랙 색상으로 하기로 했어요. 이염도 좀 많이 있고, 일단 무엇보다 냄새가 좀 많이 심한데 지금 그거를 없애야 되는 작업이 첫 번째일 것 같아요. 이 안 좋은 냄새를 맡으면 계속 안 좋은 그때의 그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최대한 최대한 시간을 좀 오래 잡아서 완벽하, 완벽하게끔 이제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. 요즘 많이 힘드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건데요. 그래도 다행히 또 다시 살 수 있는 세상을 찾았다는 게 좋은 거죠. 천정은 직물이라 냄새를 많이 흡수할 거고요. 뭐 바닥 당연히 직물이라 또 많이 탔기도 했고, 이제 그 부분 모노륨으로 개선할 거고, 당연히 이제 저 부분 도려내겠죠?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데미지가 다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을 도려내서 완전히 원천적으로 없애버리고 새로 보강을 하고 그 위에 모노륨 바닥을 깔아줄 겁니다.
그리고 천정 쪽은 또 색다른 기분을 위해서 블랙 컬러로 스웨이드 trimming 하기로 하셨습니다. 참 너무 안타까워서 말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그래도 차주님의 요청에 정말 깨끗하고 냄새 최대한 안 나도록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작업 후에 또 보겠습니다. 네, 자, 티볼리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조금 시끄러우니까요. 시동을 일단 끄고요. 아, 실내 냄새가 많이 없어졌어요. 그래도 네, 뭐, 뭐 나쁘지 않을 정도로 없어졌습니다. 다행입니다. 일단 천정 쪽 한번 볼게요. 예. 스웨이드 천정 작업했습니다. 천정 전체 탈거해서 다 작업을 한 거고요. 이제 선루프 부분도 부드럽게 잘 작업합니다. 조수석도 마찬가지. A필라, B필라, C필라까지 패턴 떠서 작업됐고요. 이렇게 나가서 봐야겠죠? 자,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. 뒤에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. 기가 막히죠? 천정 쪽에 직물 쪽에 먹었던 그 냄새는 다 없어졌어요. 이렇게 시트를 해줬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. 냄새가 시트에서는 아직 좀 배어 있어서 시트도 저희가 탈거를 하고 며칠 동안 탈취제를 뿌려서 또 바깥에 자연 건조시키고 냄새 날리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조금 남네요. 전 이 냄새를 정말 없애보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했는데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는 날라갔는데 이십 퍼센트가 좀 아쉽습니다. 냄새가. 천정 쪽은 당연히 냄새가 안 나고요. 나 참 바닥 보여드려야죠. 네, 바닥 이렇게 모노륨으로 작업이 진행됐습니다. 뒤쪽도 궁금하시죠? 자, 일단 뒤에 그 피었던 자국이 있었던 부분 싹 메꿔, 메꿔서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. 깨끗하죠? 패턴까지 싹 맞게 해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바닥 쪽이 직물이라 냄새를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전부 다 올 바라지 한 다음에 충분히 시간을 두고서 작업을 했습니다. 깨끗하게 또 깔아드리기는 했어요. 바닥 쪽 냄새도 거의 없어졌다고 생각됩니다.
하, 이렇게 이제 작업이 마무리되고 다 이제 끝내놓고도 시트를 하루 이상 밖에 냅뒀다가 급하게 하지 않고, 네, 그렇게 이제 올려서 이제 오늘 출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뭐 별거는 아닌데 저희 로드카가 이제 작업하면서 좀 안쓰럽더라고요, 여러 가지 부분이. 그래서 뭐 이제 이런 실내등 같은 거 이제 이런 거 엘이디 등으로 좀 바꿔드렸고, 하, 너무 어두웠어요. 이게 순정이 순정이 좀 너무 어두운 거라서 이렇게 저희한테 또 엘이디 실내등이 있어서 바꿔드렸고, 앞뒤로 바꿔드리고 트렁크도 바꿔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식빵등까지 같이 작업해드렸어요. 이렇게 같이 연동될 수 있게 트렁크 열면 불이 들어오고 트렁크를 닫으시면 불이 꺼집니다. 뭐 소소한 부분이지만 차주님께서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세상은 밝다라는 거를 한 번 더 각인시켜 드리려고 밝은 엘이디로 실내도 작업을 좀 해드려 봤어요. 아, 물론 이건 서비스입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서비스라 정말 별건 아니지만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뒤쪽도 짐도 다 뺐고요. 뭐 이건 개인 사세, 개인 소지품이라서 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지금 또 탈취제 다 뿌려놓고 건조시켜 놨습니다. 기존에 있던 짐들은 박스에 이제 밀봉해서 드릴 거고요. 저쪽에도 냄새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작업을 마무리하려 합니다. 예, 티볼리 에어, 예, 실내 작업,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